3, 2, 1 경기 보겠습니다. 자, 스테이션2에서의 경기, 알파팀과 베타팀의 공방전 경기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관전인 분을, 관전인 아르페시오님까지 더하면은, 예, A3팀. 무슨 용지도 아니고 아주 그냥. 자, 연령님. 연령이 뜻이 있겠죠? 나이라는 뜻이 아니겠죠? 아이디가 나이야. 아유, 아니겠죠? 아수라님! 후! 과연 베타팀을 아수라장으로 만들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수라님. 오! 퇴근. 볼리셋. 에코님이 이용하시는데요. 자, 에코님이 옆길. 연령님이 견제를 해주고 계시고요. 릴리스님. 가히님의 고양이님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지금 방어에는 애플님이 내려오고 계시고요. 애플님 혼자서 1타 1대2 1대2! 아하! 터리님과 연령님, 그리고 이따봉님, SKYDREAM님이 막아주고 계시네요. Kuroraym이 뒤에서 백업 기다리고 있고요. Kuroraym 공을, 아유, 잡으려고 했는데 공을 못 잡네요. 말씀하세요, 하데스님. 아, 예. <laughs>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는 페이크고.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애플님! 날려버리고요, 에코님을. 자, SKYDREAM님. 스텝, 스텝. 그 와중에 레이건. 자, 뒤쪽에서 터리님의 헤비 머신이 있기 때문에, 터리님의 헤비 머신, 가히님의 고양이님이, 퍼비, 퍼비, 퍼비! 그대로 리셋. 애플님. <laughs> 똥 누는 목소리래. 아유, 참. <laughs> 힘주는 목소리도 아니고, 똥 누는 목소리. 아유, 저질, 진짜. 아유, 저질. 아수라님. 아유, 그냥. 아수라님. 가히님의 고양이님. 자꾸 가이신의 고양이님이라고 발음하게 돼요. 터치다운. 와. 아, 더러워, 정말. 에이. 연령님, 아, 예, 발현님한테 한 게 아닙니다. <laughs> 발현님이 더럽다고 한 게 아니에요. 아, 그 말 자체가 좀 그렇다고요. 단어 자체가. 자, 마음 쓰시고 계시다면 마음, 예, 쓰지 마시고요. Kuroraym 따라붙겠습니다. 에코님과 아수라님. 가히님의 고양이님을 필두로 릴리스님 테러 가는데요. 아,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가히님의 고양이님이 캐논 맞고 떨어지면 안 되겠죠? 자, 뒤쪽에서 네 분을 지금 가히님의 고양이 다운, 다운, 이래고 Kuroray 에코! 아, 오늘 목소리 왜 이래? 릴리스님이 까뿐하게 터치다운.
Next round will be started.
5, 4, 3, 2, 1.
Ready? Start. Show me your S4.
자, 2대 0으로 점수가 벌어집니다. 가히님의 고양이, 아이고, grenade 썼는데. 자, 네, 안녕히 가세요. 아수라님, 퇴근. Kuroray 옆길 달리고 있습니다. 자, cannon 조심하시고, 아, 말이 끝나게 무섭게 아주 그냥. EcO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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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워크, 문워크. 하지만 다운당하시고요. 아수라님. Anchoring입니다. 그렇죠. 자, 옆길로 가는 척하다가, 예, 본진 정면으로. SKYDREAM님. 에코님, anchoring입니다. 를, 앵커님입니다. 앵커님입니다. 아, 앵커님입니다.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제가. 아유, 발음도 힘드네, 아주 그냥. 가임의 고양이님. 고양이님? 고양이님? 여보? 아, 이거는 아수라님이 아수라장을 만들고 아주 그냥 아수라, Kuroray 그대로 터치다운. 3대 0까지 점차 벌어지는데요, 베타팀. 자, 가임의 고양이, 아, 다시, 아. Lilith님이 뒤쪽에서 센트를 설치하고, 어이구, grenade! Kuroray, 아이, 땅 찍기! 라차! 연령님, 그쪽으로 하면 센트가니, 뿡뿡뿡뿡뿡. 애플님 따라가고 있고요. 터리님. 에코님이 그들이 바짝 쫓고 있습니다. Grenade! 애플님 공 잡고요. 올라가는데요. 없거든요. 없거든요. EcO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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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cO님! 못 막았어요. 줍시! 터치다운!
Next round will be started.
5, 4, 3, 2, 1.
Ready? Start. Show me your S4.
에코님이 순삭! 아우, 순간 삭제. 역시 3점 버프를 이제 등에 치고 있기 때문에 등으로 막아내면 참 아프죠. Kuroray, 아이, grenade 들고, 아이, 그레. 아유, 볼리 세시고요. 연령님, 카서비스, 아, 풀서비스! 스턴 미스는 fake고 stun 걸리고요. 덩크! 그렇죠! 애플님, 애플님, 애플님. 자, 스텝, 스텝, 바이, 후, 하! 후! 터치다운!
5, 4, 3, 2, 1.
3대2로 따라 붙습니다, 베타팀. 아, 역시 포기하잖아요. 베타팀 저력 있는 팀이에요. 자, 가임의 고양이님. 자, 따라옵니다. 아이, Kuroray, 앵커리고, 앵커리고, 자, 나도 출근하고 싶어! 아이, 나, 자, 퇴근. 자, 연령님.
자, 애플님이 이어가는데, 애플님이 회피는 페이크고 아오니가 엄청 많아요. 자, 범비 터리님! 아이, 건전지가 없어요. 터치다운! 캐노네이드에 아오니가 다 날아가고, 자, 터리님이 카스 회피를 멋지게 해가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보니까 썬파워야. 아유, 참. 에너자이저를 끼고 오셔야 되는데, 썬파워를 끼고 오셨죠? 애플님. 애플님? Kuroraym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센티널 설치하면서, 하지만 지금 공격의 고삐를 늦추고 있지 않은데요, SKYDREAM님! 표정표 회피! 아! 고양이님! 자, 아유, SKYDREAM님. 그럴 수 있는 거죠, 뭐. 예. 자, 이번 거 뭐, 만회하면 됩니다, 나중에. 자, 연령님. 지금 채팅창은 불이 났겠죠? <laughs> 연령님! 몸박! 고양이! 우와! 고양이 몸박이 쩔었는데, 터치다운! 야, 고양이 몸박 진짜 잘하셨는데, 아, 아깝습니다. 자, 알파팀. 가인의 고양이님이 58점으로 1등, Lilith님 54점으로 2등, Kuroraym이 52점으로 3등이시고요. 베타팀에서는 연령님, 애플님, SKYDREAM님이 71, 63, 53점으로 베타팀에서 1, 2, 3등 차지하고 계십니다. 3대4로 초반에는 알파팀이 우세한 것처럼 보였지만 베타팀이 점점, 예, 승기를 가져가고 있군요.
Fight! Show me your S4.
아수라님, SKYDREAM님, EcO님 캐릭터 교체. SKYDREAM님. 아, 심기일전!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자, 연령님. 아, 퇴근. 자자자자, 아수라님이. 아, 아수라님도 역시 남자 캐릭의 로망이죠. 액티비티, 예, 슈트. 하지만, 예, 다운 당하시고요. 고양이님. 일명 호크복이죠, 호크복. 이 보면 왠지 호크님이 된 것 같은 아주 그냥 그런 기분이 드는 아주 그냥. SKYDREAM님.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들어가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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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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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회해야 되는데! 만회고 쉽지 않네요. 아이고, 퇴근. 지금 캐논이 어떤 분이신지, 예, 터리님이신가요? 아니면 이따봉님이신가요? 아니죠, 지금 공격, 예, 어쨌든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만, 자, SKYDREAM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애플님이 테러 중이에요. 애플님 테러 중이에요. 아수라님과, 아수라 정신! 조용하자! 고양이님! 아, 따봉님이, 따봉! 쏴주고 계시네요. 아수라님. 호크님인 줄 알았어요, 순간.
에이, Kuroray, Kuroray. 아, 자, 공을 아. 애플님 다시 한번. 자, 역습게임입니다. 3대4. 지금, 없어! 아수라님 1대1! 1대1 다이다이! 1대1 다이다이! 터치다운! 아, 맞기에는 타이밍이 너무 빨랐네요. 자리를 잡을 틈도 없이, 예, 아수라님을 날려버립니다. 이건 호크님이어도 못 막았을 거예요. 그렇죠? Kuroray. 아, 캐논 부스터. 아수라님. 아, 캐논 다시 한번. 이따봉님. 이따봉. 아수라님, 아. 자, EcO님이 지금 뒤쪽에서 헤비 테러 들어가고 있거든요. 고양이님, 고양이님! 와, 고양이 스텝! 아이고. Kuroray. 아, 에코님이 테러 있어, 테러 있어, 테러 있어, 테러 있어! 아, 에코님까지 동시에 날아갑니다. 자, 역습, SKYDREAM님. 아이스턴, 고양이님 잘 막아주시네요. 연령님! 연령님! 어짜! 아! Kuroray. Anchoring인가요? Anchoring이죠! 이거는 들어가야 되는데요! 고양이님 다시 한번! 아. 자, 공을 아수라님 다시 한번 옆길로 빼고 있습니다. 지금 베타팀, 자, 수세에 몰리고 있습니다만, 아, 그래도 잘해주고 있어요, 베타팀이. 아, 예. Kuroraym도, 아이고, 다운, 온통 빨간색. 애플님. 덩크! 일단, 애플님의 목적은 터치다운이 아니라, 최대한 붙여놓게 놓는 기 때문에 연령님 이어옵니다. 여스카, 아이, Kuroraym이, 자, 카소로. 카소무쌍. 안전하게 얻어내는 Kuroray. 자, 에코님. 에코님이 heavy machine gun이시거든요? 예, 멈칫멈칫. 캐논 뽕. 뽕이 아니라 뿅. 아. 고양이님. 아, 수라님이 공을 못 잡고 그냥 견제하고 계시네요. 아, 애플님을 잡아들려고 했는데 실패하시고요. 스카이드림님이 역습하려고 하면은 꼭 한 분이 있어요. 그런데, 고양이님. 아, grenade. 짜자자자자자.
EcO님 heavy machine gun 도깨비. 자, 달립니다, EcO님이. 하지만 바로 다운 당하시네요. 자, Kuroray. Kuroray. 아, 지금 체력이 한가. 리셋 안하고 기다리고 있는 베타팀이고요. 고양이님. 자, 끝나지 않은 알파팀의 역습. 하지만 끝났네요. 말씀 드리는 순간 끝나버리는, 예, 알파팀의 공격. 자, SKYDREAM님. Apple님 이어갑니다. 고양이님이 다시 한번 수비해주시, 아유, Asura님. 와차, 후하, 후하, 야샤, 후하! 에코님이 그대로. 자, 공을 옆길로 빼고 있습니다. 는 페이크고, 는 페이크고, 는 페이크고, 는 페이크고, 는 페이크고, 리셋. 자. 연령님. 올라갑니다. 자, 하지만 가임의 고양이님이 엔딩원이 이영 좋지 않은 곳을 통과했고요. 4분 남은 가운데 지금쯤이면은 한 골 더 들어가 줘야 되는데요, 알파팀. 후. 팔이 짧았죠? Kuroray 가운데는 약간 무리가 있겠죠. Apple님. 센트리 한 대가 우두커니 서 있는데! 아이, 하지만 뒤쪽에서 고고고고고고고고 연령님! Asura님. 그래 죽어먹고요, 양팀. 자, Kuroray, 부스터, 에코, 한방 에코! 센트리가 뿡뿡뿡뿡뿡뿡, 고양이 다운! 야, 빗장을 걷어 잠궜어요. 자, 연령님 다운 당하시고요. 자, 베타팀이 수비 전략을 굳힌 건 아닌 것 같은데, 본의 아니게, 예, 엄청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따봉님도 계시고, 터리님까지 계시기 때문에. 자, 고양이님, 가운데도, 아, 예측, 그래! 뒤쪽에서 아주 그냥 그레이드가 웃으면서 따라오죠. 어디 가세요? 아이, 거기, 저도 거기 가는데. Apple님, 아유, 대한독립 만세. Kuroray 앵커. 오, 투에! 아, 체력이 한가. 자, 고양이님, 릴리스님 테러 있는데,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올라갈 수가.
터리님. 깡총깡총. 아, 열심히 올라왔는데. 정말 열심히, 네, 손에 땀나도록 W랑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데. 아, 애플님. 참, S4리그는 참, 그래요. SKYDREAM님. 자, 에코님이 뒤에서 웃고 있죠. 헤비머신군으로. 아수라님. 아, grenade 뽕. 어! 어! 자폭 그래가지고, 애플님! SKYDREAM님. 자, 가운데가 아니라 옆길입니다. 는 페이크고. 아, 이거 어디 가시, 아. 에코님, 에코님, 에코님! 고양이님. 고양이님이 정말 열심히 하시는데, 정말 열심히 공격 주도하고 계시는데, 쉽지 않아요. Grenade가 두 개씩 따로 아수라님, 릴리스 테러! 있다고 계셔야 돼요! 아수라님! 터치다운! 릴리스님의 테러가 대박이었죠?
Are you ready?
5, 4,
Start. Show me your S4.
릴리스님이 이따봉님의 시선을 끌어주는 것도 좋았지만, 마지막에 이따봉님을, 예, 다운까지 시켜주십니다. 좋았죠? 이런 플레이. Kuroray 또 시선 끌어주고, 아수라님! 접신인가요? 터치다운!
Are you ready?
5, 4, 3, 2, 1.
신들렸어요.
Show me your S4.
눈을 감으니, 호크님 얼굴이 보여. SKYDREAM님, 에코님, 고양이님! 짧았죠, 다리가. 저녁목장 우유로 관리하셨어야죠. 연령님! Grenade 뿅! 아수라님. 자, 점수는 알파팀이, 근데, 알파팀이 점수를 많이 앞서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근소의 차이로 앞서고 있기 때문에, 자, 불안불안합니다. 6대5를 만드는 알파팀은 안심하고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겠죠. 에코님. 야, 힛, 헥, 후! 가인님, 고양이님. 자, 가인님의 고양이님도, 30초. 점수 16점 앞서고 있습니다. 16점. SKYDREAM님, SKYDREAM님. 아, 아유, 자는 척. 안 되죠. 애플님. 애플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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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님! 아, 터치다운!
4, 3, 5, 2, 4, 1, 3, time is up.
Time is up! 경기 끝나는군요! 와, 애플님!
자, 알파팀 가히님의 고양이님, 그리고 Asura님, Lilith님이 154, 149, 121점으로 1, 2, 3등 차지하셨고요. 베타팀에서 Apple님, SKYDREAM님, 여영님이 144, 133, 131점으로 베타팀에서 1, 2, 3등 차지했습니다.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되는군요.